오, 이 일차 시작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행복합니다. 이 일차는 야나가와랑 다자이후 이쪽 지역을 갈 거여서 지금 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니시테츠 후쿠오카역으로 갑니다. 이번에 야나가와를 가는데 패스권을 끊어서 여기서 보여드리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곳 마이루트. 아, 아슬아슬했다. 삼 번 오무타 이거 가면 된다고 합니다. 저도 초행길이라 잘 모르는데 어찌저찌 빠르게 도착했습니다. 급하게 나와서 뭔가요? 쓰고 가겠습니다. 니시테츠역 괜찮게 지었구나. 이게 스크린 도어입니다. 간사이도 이러던데 한국이 좋아 이런가 보네요. 오, 뭐야? 후쿠오카 지하철 의자 특징 푹신푹신.
西鉄電車をご利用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
아니네 이건.
行き普通電車ご利用のお客様、
친절하게 뭐 알려주시네요. 버스 타는 것도 알려주셔가지고 여기 내려가서 버스 타면 된다고 합니다. 뱃놀이 즐기러 가겠습니다. 또 야나가와가 뭐 이런 장어 엄청 유명하다고 하는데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 승합차 엄청 오랜만에 타보는데. 오, 오, 출발. 걸어가도 될 거리긴 한데 뭐 버스 타면 좋으니까 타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거든. 어, 이거거든. 어, 저기도 탄다. 이거 타러 왔습니다. 야나가와. 약간 모자도 빌릴 수 있구나. 오. 아, 얼굴이 많이 보이네. 빌렸습니다.
お客様何名、えー、いち名様ですね。
一人で。아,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えー、本日はようこそ、まあ、詩人、 Start now! えー、This course number one, ハイ、ハイブリ。ハイブリ。おー、そうしよう。일본 할 수 있어요. 사무라이. 사무라이 리더 name. 지라리미 소메타 아데스가타. 홈.
その昔の水汲み場として、昭和初期頃までは
여기가 뭐 일본의 베니스. <laughs> 베니스 안 가봤는데 그렇다고 하네요.
緑が綺麗です。
예쁘긴 하네.
もう昨日は雨で最悪でしたよ。ね、雨で。おめでお迎え嬉しいな。
오, 요.
図書館。ね、図書館。뱃사람이 돼 언제 나이가 어땠어 다리 다쳐 나이 돼. Left side picture、あ、お客さんが撮るね、えー、 picture spot。 Picture spot。
오렌지랑
で、very, very, very this place spot location. 손가락, 손가락. はい、손가락 조심하세요。
はい、ストップ。これ、ストロベリーこれになってます。よんひゃくえんです。それから軽くこれロープ。
とっても大好き、ドラえもん。あんあんあん、とっても大好き、ドラえもん。End finish. Everyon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다 좋았는데 엉덩이 아픕니다. <laughs> 여기 엉덩이가 아파요. 이제 여기 명물 장어 먹으러 가겠습니다. 문학이. 아, 재밌네요. 아, 재밌는데 진짜 엉덩이 너무 아픈데요. 투어는 한 시간 정도 하는데 이십 대 남자들끼리 오는 곳은 아닌 것 같고 한 부모님이랑 뭐 여자친구랑 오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남자 막 남자 둘, 남자 셋 이렇게 오는 거는 재미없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인데 부모님이랑 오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 이제 밥 먹으러 가야겠다. 풍경이 좋다. 여기서 먹을 식당은 마루카츠 유쇼쿠젠. 장어 여기 영상 올리신 분 없을 것 같은데 전 여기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야나가와 오시면 여기 꼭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내리는 선착장이랑 선착장이랑 걸어서 한 팔 분 정도 걸려서 저 일정대로 따라오시면 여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밥 먹고 이제 야나가와 관광소로 가고 있는데, 아, 진짜 베니스 같다. 어, 벌레, 오! 벌! 어, 제가 벌을 굉장히 무서워해가지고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배에서 내렸던 곳에 왔고요. 여기 뭐 뮤지엄, 뮤지엄 박물관 있는데 뭐 제가 일본 역사 이런 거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 그래서 관심이 없어가지고 뭐 그냥 동네 한번 보다가 이제 버스 타러 이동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낭만 있어. 아이스크림. 아, 여행 왔으면 먹었을 텐데, 음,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음, 다음에 오면 꼭 먹을게. 아, 완전 봄 날씨다. 완전 봄 날씨. 이게 있고. 야, 일본 살았을 때 느낀 장점. 아파트가 이런 게 없어서 딱 뭔가 광경이라 해야 되나? 펼쳐진 모습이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막 아파트 있으니까 뭐 별로 막 풍경이나 자연 보기 힘든데 깔끔합니다. 오, 니들스 느낌. 물론 한국도 이런 시골 같은 데 가면 아파트 없는 건 알고 있는데 그 일본의 그 느낌이 있습니다. 공감해 주신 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곳을 안 온 이유가 가격대가 확실히 있습니다. 두 조각이 천구백팔십. 이런 곳 특 다 거의 뭐 관광객들. 제가 간 곳은 관광객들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오니기리 맛있겠다. 어, 이런 느낌이구만. 여기에 관광 안내소가 있습니다. 와, 다 장어집. 여기도 장어집. 이 이유가 여기 강에 장어가 살아서 민물장어. 그래서 여기 강에 장어가 살아서 민물장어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아까 뱃사공님이 알려주셨습니다. 이런 정보들. 아, 저기도 운하기. 야, 이곳은 초복에 장난 아니겠다. 저는 그냥 이제 니시테츠 야나가와 역으로 가겠습니다. 버스 타고. 오케이. 아, 완벽하구만. 저는 이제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니시테츠 야나가와 역에 도착을 했고요. 저는 이제 버스 타고 등나무 축제에 갈 생각입니다. 찐하다 찐해. 여기도 동네가 이누야마 느낌도 나고.
여기 내려와서 이 번에서 타면 된다고 합니다. 버스. 아, 마침 딱 기간이 마침 기간이 야나가와 등나무 축제 기간이랑 겹쳐서 겸사겸사 보려고 합니다. 야나가와 온 김에. 여기 있다, 마츠리. 십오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한다고 합니다. 버스입니다. 이제 등나무 축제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셔틀버스가 와서. 오, 도착한 거 맞아? 오, 내려야겠. 오이고, 날씨 너무 좋다. 저도 초행길이라 한번 사람들 따라서 가보겠습니다. 일본에 살면서 축제 같은 거 많이 다녔는데 등나무 축제는 또 처음 가봐서 솔직히 기대가 됩니다. 축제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포장마차도 있고 완전 여기가 아나바다 아나바. 한국인들도 없고 어딜 가나 다 사백 엔이네. 한 삼백 엔이면 먹고 싶은데. 음, 다코야끼. 와, 비싸다. 이런 것도 팔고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거보단 그래도 좀 할머니 가방에 달면 좋을 것 같아서. 판다는 그때 사줘서 돼지끼리 선수 맞는 거 아주 좋아요. 음, 신사구나. 어, 이렇게 인사 올리는 곳도 있구나. 오미구지, 운세 뽑기. 규모는 아까 보여드린 게 전부인가? 생각보다 작은데? 이런 거 화려하긴 하다. 화려하긴 하다. 이렇게 다 걸어놓은 거구나. 이런 느낌입니다. 야나가와 등나무 축제. 오, 날씨가 좋아가지고 위에는 바람이 불고 사람은 지나가고 냇가에 물은 흐르고. 사진 한번 부탁드려야겠다. 음.
얼핏 보면 포도 매달린 것처럼 되어 있네. 이게 등나무라고 하는데 이런 것도 처음 봅니다. 여기 내려가면 아, 여기서 이렇게 보는구나. 아, 스케일이 대박이긴 하다. 여기 한국인이 한 명도 없네. 버스 타고 야나가와역으로 이동할 생각입니다. 일본의 소도시의 장점, 뭔가 애니메이션 같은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애니메이션을 안 좋아해서 잘 모르는데 그렇다고 하길래 한번 이야기해봤고요. 진짜 버스 타러 이동하겠습니다. 내년에 한번 여기 오시는 분들은 저희 영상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날씨가 엄청 좋아서 오늘 완전 봄 날씨. 이런 거 특징, 저기 보시면 사람들 많은 곳이 버스 타는 곳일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laughs> いい思い出にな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나가와역에 도착했습니다. 시간 완벽하다. 삼 번 다자이후로 갈 예정입니다.